안녕하세요. 플라이 강원 대표이사 주원석입니다. 우리 플라이 강원은 강원도 양양국제공항을 기반으로 하는 지역 항공사로서 십일월 이십이일 양양 제주 노선을 첫 취항하였습니다. 엘씨씨가 아닌 티씨씨, 타사와는 달리 외국인을 국내로 모시고 오는 inbound 컨셉의 영업 전략이고요. 항공운송 사업만이 아닌 관광 상품까지 제공하는 신개념 항공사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엘씨씨는 말 그대로 low cost carrier, 저비용을 추구한다라는 그런 항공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희 플라이 강원은 저비용을 같이 추구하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tourism을 convergence 하겠다라는 의미인데요. 소비자들한테 항공과 관광을 같이 판매하고 거기서 수익을 올린다는 그런 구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 플라이 강원은 다른 항공사와 다르게 티켓 판매에서 수익을 내기보다 관광객들이 지출하는 이천백 불에서 저희 수익 구조에 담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관광 연계되어 있는 인프라를 이미 다 갖추고 있고요. 두 번째, 국토교통부로부터 면허를 신청했을 때 이십 년 동안 거래했던 해외 대형 에이전트들하고 이미 계약을 완료를 했고, 중국, 동남아, 그다음에 일본의 마흔네 개 여행사하고 이미 양해각서를 체결을 했습니다. 수요에 대한 자신감이 있습니다. 플라이 강원은 강원도민들의 사랑으로 태어났습니다. 도민들께서 저희 면허 과정에서 청와대와 국토부를 방문해서 집회와 시위를 해주셨고, 지금 이미 십이월 초까지 티켓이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 소진된 상태고, 그래서 저희를 밀어주시고 저희를 후원해 주시는 강원도민들이 계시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저희 사업이 순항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크라우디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